고로쇠 간장 기대가 됩니다. 아, 고로쇠 하니까 간장이 달고 맛있고 다른 어떤 물보다도 너무너무 맛있어서 매년 오고 있습니다.
네. 예. 접수하러 오신 거예요? 아, 같이 오신 거예요? 아, 정말. 안녕. 나중에 유튜브 보세요. 유튜브에 영상 올라갈 거예요. 청암사TV 들어 치시면 나올 겁니다. 맛있게 담그세요.
것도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네.
저한테 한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로쇠 간장 만들기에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환영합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해소 스님입니다. 처음 순서는 도국 스님의 태극권 시연이 있겠는데요. 청암사에서는 명상과 태극권을 접목해서 청암 바라밀 전법회를 통해서 포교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청암사 태극권 지도사인 도국 스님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너무 멋있죠? 네. 청암사에서는 김천시청 후원으로 매년 가을에 인현왕후 복위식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숙종의 왕비였지만 장희빈의 계략으로 폐비가 된 인현왕후는 신정에서 가까운 청암사에서 폐비가 된 후에 3년 동안 기도를 하며 마음을 다스렸습니다. 지금 대웅전에 자리한 인현왕후 인사드리면 박수로 한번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자리에 앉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이 고로쇠 간장 담기 행사에 참석해 주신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국가무형문화재 전승 공동체 활성화 지원 사업에서 저 문화재청에서도 보내주시고 김천시에서도 지원을 해주셔서 여러분이 이렇게 마음 놓고 간장을 담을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가지고 가셔서 게으름 피우지 마시고 너무나 시간이 안 돼서 정신이 없다 그러면은 소창 보자기로 덮어놓으세요. 덮어놓으시고 그 소창 보자기만 자꾸 바꾸세요. 그렇게 해서 3일에 한 번씩 그렇게 바꿔주시면서 하면은 절대 실패 안 해요. 그런데 계속 덮어놨다가 한 일주일 열흘 있다가 하고 그러면 그 안에서 곰팡이 쓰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자신이 없다 그러는 분들은 소창으로 덮어놓으셔가지고 한 달이나 한 달 반 좀 그렇게 해서 다 떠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좋은 강의 해주실 거니까 잘 들으시고 절대 실패하지 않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근데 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올해는 사람도 엄청 참석 인원도 많아지시고요. 또 인영나무님까지 모시고 또 이렇게 하게 되니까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이약을 딱 보시면 지금 재료를 보시면 뭐가 있죠? 메주, 소금, 물이에요. 근데 그 세 가지가 합쳐져 가지고 정말 새로운 색깔도 다르고, 예, 맛도 다른 어떤 모양이 다시 형태가 다른 것이 되죠. 간장. 보통 우리 간장이라고 그러죠. 근데 간장, 배추장, 된장, 고추장 전부 다 발효된 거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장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 중에 지금 이게 갈색을 띠고 있는 액체는 간장, 그리고 메주가 이렇게 풀어져 있는 건 된장, 고춧가루가 들어가 있는 건 고추장, 이렇게 말씀하죠. 그럼 간장은 왜 간장일까요? 소금의 짠맛을 간본다 그러죠, 우리. 근데 소금의 짠맛이 뭐냐면 간이에요. 그래서 이 소금의 짠맛이 들어가 있는 발효된 액체, 이거는 간장. 이렇게 보시면 될 거거든요. 자, 그러면 간장은 그러면 성질이 어떻게 변할까요? 콩이 맛이 어때요? 달콤한 맛이 있죠. 그래서 성질은 약간 평하면서 약간 서늘해요. 네. 근데 소금은요, 짠맛이 있죠. 네. 그러면 이거는 어때요? 또 찬 바다에서 있었기 때문에 성질은 약간 차요. 근데 이게 만나가지고 물하고 만나서 성질이 차고 약간 서늘하면서 약간 평해하면서 평한 건데 어떤 쪽으로 평하냐면 약간 서늘한 쪽으로 평해요. 네, 그러면서 맛은 달고 짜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물질이 됐어요. 그러한 물질은 우리 음식에 있어서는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조미료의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애들 정성을 갖다가 다 해야지만 장이 맛있게 되거든요. 예, 그러면서 또 같이 곁들여진 게 뭐가 있죠?
태양, 네, 햇빛, 자연의 햇빛과 바람이 이걸 또 잘 만들어지게 해주는 거거든요. 그게 없으면 안 돼요. 네, 그래서 이 간장 하나가 만들어지는 데 있어서는 우리의 인간의 정성과 함께 자연이 주는 이 햇빛은 누구한테도 덜 주고 더 주고가 없어요. 똑같이 내려주는데 어떤 사람은 이걸 잘 활용을 받아서 활용을 하고 아니면 어떤 사람은 이걸 활용 못해요. 자, 그러면 이걸 잘 활용하시는 분은 간장이 맛있게 되겠죠. 그래서 옛날에 햇빛이 나면 간장 항아리 뚜껑을 열어요. 그리고 너무 뜨거우면 그 위에다가 이걸 덮어주시죠. 네. 그리고 비가 올 것 같으면요, 빗물 못 들어가게 덮어주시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정성을 들여야지만 이 간장이 맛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달고 짜고 정말 아무 맛도 없는 물이 합쳐져 가지고 간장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 간장을 만들 때는 사람 저기 뭐죠? 그 머리도 못 감게 하시고, 왜 그럴까요? 네. 머리카락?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머리를 잘못 감아서 만약에 내가 그 병이라도 들면 어떻게 돼? 감기라도 들면 그 간장 안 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몸 가지고 조심하라는 뜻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그 성질이 다른 것이 모여가지고 간장을 만드는데 그 옆에서 또 보조 역할을 해주는 게 있어요. 지금 보시면 뭐가 보이죠? 아, 숯도 지금 나중에 나눠주실 거거든요. 숯이 있고요. 고추가 있고, 예, 고추하고 대추 이렇게 있죠. 자, 그러면 대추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 단맛을 내주죠. 그리고 고추는요, 매운맛보다는 얘가 항균 작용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잡균이 번식 못하도록 할 수 있는 역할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숯도 그런 역할을 하는데 숯을 불에 달궈 가지고 딱 나누실 거거든요. 예, 그러면 이 숯은 미세한 정말 나노 정도의 그 뭐랄까 안에 구멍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구멍에서 뭐가 살까요? 미생물이 거기서 집을 삼아서, 예, 거기서 번식을 하는 거거든요. 하나의 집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조상님들이 어떻게 그렇게 지혜로운 그셨는지 그러한 것들이 다 들어가가지고 된장, 간장 맛을 맛있게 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대추는 단맛을 내기도 하지만 그 대추의 색깔과 고추의 색깔은 붉은색이에요. 붉은색은 예, 뭔가 이렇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도 색깔로도 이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만드는 기본 간장이에요. 그 기본 장 가지고 우리는 조상님들은 용도에 맞게끔 다 쓰임새에 맞게끔 만들어서 쓰셨던 거거든요. 네. 자, 그럼 오늘은 된장이 작년보다도 메주가 한 3분의 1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된장이 올해는 조금 더 많이 나올 거다. 장은 좀 더 진해질 수도 있다. 그런데 된장은 이제 간장은 이제 간을 맞추는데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천연 조미료 역할을 하고 감칠맛을 내주고 있죠. 그래서 경상도에서는 이거를 간장을 지렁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 간장을 만들 때 그 항아리에다가 지금 항아리가 보이니까 생각나는 게 뭐냐면 여기다가 새끼줄을 갖다가 꼬아가지고 딱 이렇게 둘러놨어요. 그리고 거기다가 고추도 달아놓고 숯도 달아놓고 또 어떤 데는 버선도 달아놔요. 거꾸로. 왜 그랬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냥 뭐 구경 타지 말라고? 자, 이게 항아리가 있으면 항아리는 주로 어디에 있어요? 뒤편에 장독대에서 뭐가 밑에서 올라오고 있어요. 벌레 들어오다가 새끼줄에 딱 걸리면 못 가겠죠. 입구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버선못을 갖다가 거꾸로 달아놓은 것도 뭐예요? 들어가면 못 나오게. 예, 그렇게 지혜롭게 또 사람들한테 뭔가 이렇게 믿음을 주면서 우리 조상님들이 장독대를 지켜왔던 겁니다. 그래서 고추나 숯을 달아놓는 것도 다 항균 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된장이 오늘 많기 때문에 된장이 갖고 있는 덕이 오덕이라고 해가지고 5가지 덕이 있어요. 자, 우선 단심. 이거는 변하지 않아요. 무슨 맛을 섞여도, 자, 생선을 넣든 어류를 넣든 채소를 넣든 된장찌개에 끓이는 맛은 온 집안에 진동시키죠. 그 맛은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단심이라고 그러고요. 항심, 항상한 황. 왜? 세월이 흘러도 된장은 변하지 않죠. 예, 묵어도 햇것도 다 쓸 수가 있죠. 그래서 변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무심 또는 불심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된장이 맛을 잡아줘요. 무슨 맛을? 비린 맛을 잡아주는 게 된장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생선 요리를 할 때, 뭐, 국을 낀다 그럴 때 된장 한 스푼씩 넣는 이유도 잡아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기름기라든지 또는 뭐죠, 그 생선 비린내를 잡아주기 때문에 불심, 무심 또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선심이라고 해요. 착할 선자 써서 선심은 왜 그럴까요? 뭔가 맛을 부드럽게 해줄 수 있다.
하는 얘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화신, 조화롭게 한다. 이거는 음식 재료를 갖다가 전부 다 조화롭게 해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된장이다 라고 해서 이 된장이 가지고 있는 덕을 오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이 그냥 물이 아니에요. 예전에는 물도 굉장히 정갈한 데 가서 새벽에 저가수 뜨듯이 떠가지고 그 된장, 간장 만드는 물을 썼거든요. 근데 오늘은 고로쇠 물을 쓰시는데 청암사에서 쓰시는 고로쇠 물은 정말 진짜 고로쇠 물이거든요. 그래서 간장이 정말 맛있습니다. 그래서 고로쇠 물은 다른 물에 비해서 좋다는 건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렇게 고로쇠 물로 담근 된장은 미네랄 성분이 훨씬 더 풍부하고 영양가도 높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맛있게 익을 수 있는 된장, 간장 만들어 가지고 가셔서 1년 내내 풍성한 식탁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거의 대부분 저희 소금 경우에는 우리가 그러니까 한 3일 전에 그 소금을 씻어서 물을 이렇게 저기 소금물을 녹여서 그렇게 놔둬야 하는데 그럴 시간이 별로 없지요. 여기에서는 직접 담아서 가져가야 하니까. 그래서 간수가 다 빠졌어요 하면서 오래된 소금이에요 하면서 소금을 안 씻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소금을 씻으라고 이거 권하고 싶어요. 그 3년 동안 이렇게 간수를 뺐어도 소금 겉에는 간수가 남아있어요. 살짝 있죠. 이렇게 채 있죠. 이런 데에다가 해서 물을 살짝 살짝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물로 한 번만 헹궈주시면 되거든요. 사찰에서는 이거 저이거 염도를 어떻게 재요? 라는 거 말을 하거든요. 거의 대부분 거 밖에서는 계란을 띄우죠. 근데 사찰에서는 밥을 해서 동그랗게 만들어. 동그랗게 만들어서 있죠. 내 주먹만큼 조금 만들어서 딱 그거를 띄워보잖아요. 띄워봤을 때 그게 우리 계란 넣을 때 100원짜리랄지 이렇게 올라오면은 그 염도가 맞아요. 정월장에는요 소금이 적게 들어가요. 근데 지금 벌써 2월 3월이 돼가고 있죠. 음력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거의 대부분 소금을 많이 드렸어요. 제가요. 왜냐면은 집에 가면은 간장은요 짜도 괜찮아요.
거의 대부분 요즘에는 저염이라고 해서 짜게 안 담그거든요. 그러다 보면 변해요. 차라리 짠 게 나아요. 짜서 있죠. 그거를 가지고 맛간장 있죠. 그렇게 만들어서 조금 조금 해서 사용하는 게 제일 좋지, 저염을 잘못 관리하면은 도리어 저기 변하거든요. 간장도 변하고 된장도 변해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소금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메주는 넣어주세요. 배추 3개, 고추 2개 해서 넣어주세요. 잠시 기다리시면은요, 저희가 숯을 넣어줄 거예요. 숯을 만드는 것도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저한테 한 10, 네, 주세요. 지금 넣어주세요. 그래서 그 간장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 그 메주 위에 있죠. 메주 위에다가 소금을 살짝 얹어주세요. 얹어주면은 또 그 간장이 잘 되거든. 내가 이거 조금 약간의 조금 그 곰팡이가 조금 더 많이 쓰는 것 같아 하면은요, 곰팡이를 살짝 건져내고 난 다음에 그 위에다 살살살살 이거 뿌려줘요. 그러면은 또 이거 저희 간장이 잘 되는 경우, 잘 되거든요. 알았죠? 네. 또 염도를 또 알아보는 방법이 또 있어요. 메주를 집어넣지요. 메주를 집어넣으면은 또 메주가 떠올라와야 돼요. 가라앉으면은 소금의 양이 작은 거예요. 그래서 메주가 떠올라오잖아요. 그래서 메주를 있잖아요. 이거 저기 위에 부분은 잘 안 먹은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살짝 이렇게 살짝 뒤집어줘요. 집에서 이렇게 살짝 뒤집어주면은 밑에도 이거 위에도 이거 저기 이거 물이 먹고 아래도 물이 먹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그렇게 하셔도 괜찮다는 거예요. 1년 농사예요, 1년 농사요. 올해는 이거 1년 넘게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 달 반.
많아서 간장에다가 기름 팍팍 넣으세요. 기름 팍팍. 여러분 다 같이 맛있어라 사바하. 맛있어라 사바하. 맛있을 거예요.
매일 해요. 요렇게 됐는 거 눌러주세요. 요렇게 됐는 거. 청암사.